러브고양이입니다. 오늘은 마인크래프트를 할 건데요. 오늘은 저 혼자 하는 게 아니고 바로 베리님과 같이 할 거예요. 근데 사실 베리님이 바로 옆에 있어요. 그래서 잘 안 들릴지도 모르겠지만
안녕하세요. 오늘은 블루베리입니다.
이건 베리님
바로 지금 옆에 러브 고양이님이 제가 바로 옆에서 하거든요.
똑같은 소. 이거 어디 놔두지?
그래서 잘 안 들릴 수도 있고 좀 목소리가 헷갈릴 수도 있어요.
네. 오늘은 멀티를 할 거예요. 멀티를 해야 돼서 생존할 거예요. 오늘은 생존으로 멀티를 할 거고요.
근데 아무것도 하지 않고 생존할 거예요.
아, 그리고 다음엔 모드 리뷰 같은 것도 할 건데 지금 블록 런처가 렉이 약간 있는 것도 있어서 튕기는 것도 있어서 못할 상태인데.
지금 이게
뭐 깜짝이야.
0.11.0인데 이거 PC가 아니고 PE예요. 그래서 제가 0.12.
스킨이 왜 이래?
그것도 있는데 제 스킨이에요.
아, 그래. 저는 고양이 스킨인데 러브 고양이니까 고양이 스킨으로.
이제 이거 제 스킨 좀 바꾸고 올게요.
뭐야? 아, 그럼 저 나가지잖아요. 나도 나가지.
아, 그럼 일단 나가보세요.
이거 이름 바꾸자.
이게 제 스킨. 근데 제 스킨은요, 제 스킨이 이건데 이거
아, 이것도 방송 오류지만, 아, 잠시만 기다려주세요. 지금 진짜 알고 보니까 베리님이 방송 안 하고 있었어요. 다 황당한 <laughs>
<laughs> 진짜 왜 이렇게 렉이 좀.
그런 일이 있어서 다시 지금 하는데 조금만 기다려주세요. 지금 방송한 지 2분인데 방송 안 하고 있는데.
잠시만요. 왜 유튜브?
어?
유.
그래서? 아, 블루베리. 지금 닉네임을 바꾸었는데 전 러브 고양이니까 러브캣이 맞겠죠? 아까 이거 해봤자 등 뒤만 보이고 0.10.1이 이미 추가가 됐지만 0.12.1은
안녕하세요. 오늘 마크 이 생존맵을 해볼 거예요.
그 0.11.1은
지금 방금 전에 녹화가 잠시 중지돼서 다시
중지한 게 아니고 안 한 거. <laughs>
화면이 갑자기 끊겼어.
그래? 아, 그래. 이거 0.11.1 이미 나왔지만
제가 방송을 이게 제 스킨,
그래도
제가 블루베리라서
이걸로 해요. 왜냐면은
이게 방송을 하다 보니까 렉이 걸릴 수 있습니다. 양해 부탁.
저는 렉 안 걸리던데. 아닌가? 난 렉 안 걸리는데.
폰 기종이
어차피 삼성이고 갤럭시인 것만.
여기가 러브 고양이님이고요.
저 렉이 안 걸리고 잘 되는데.
렉 걸려요.
아이고, 눌릴 것 같아서. 전 이쪽에다가 놔두고.
저는 블루베리인데 BLUE B R.
아, 근데 혹시라도 이거 방송 중지되면 2편으로 그냥 하는 걸로 알고, <laughs> 아이고, 제 스킨 웃기죠?
네. 이게 15분밖에 못하더라고요.
고양이 스킨.
자, 지금 시작합니다.
네. 일단, 아, 렉 걸려, 나도.
저 나무부터 볼게요. 저는 렉이 아직 심하지 않아요.
아, 렉 걸려서 안 움직여. 지금 녹화를 하면서 이걸 하니까,
지금 이게 사소한 거 하나하나, 아니, 목이 돌릴 때 렉 걸리고, 앞으로 갈 때 렉 걸리고, 이런 거 큰 렉이 안 걸리네요.
마우스 감도가 너무 심한 것 같은데. 좀 줄여서.
지금 바로 옆에서 말하기 때문에.
그래도 괜찮아요. 설명 안 하고 그냥, 아, 악탈검 이쪽에 0.12장 인텐트도 하려고 하는데 저희가 인텐트를 이미 해봤는데 효율이 너무 빠르고 행운은 괜찮은데
0.12.1에서요.
맞아요. 근데 해봤는데요.
베타빌드 8.
0.12.1로 해야 더 아직 0.12. 그게 익숙하지가 않아서 조종법이 약간 헷갈리더라고요.
근데 0.12.1을 하다가 갑자기 0.11.1을 하면은 이게 점프맵이 갑자기 어려워져요.
그리고 0.12.1 블록런처에도 달리기 가능하니까 뭐 딱히 상관없는 것 같아요.
근데 이거 블록런처가 아니라서.
아, 렉 걸려. 블록은 좀 덜 렉 걸리던데. 지금 방송 찍고 있어서 더 렉이 더 심하게 나는 것 같아요.
이거 15분마다 이게 1편, 2편, 3편으로 나눠줄 거예요.
뭐야. 뭐야. 렉인가 이것도? 아, 자꾸 렉이 있어.
근데 오늘은 이 방송을 오늘만 이렇게 하는 거고, 다른 날은 저희가 시간표를 따로 올릴 거예요.
그래요.
근데 시간표가 안 맞으면 안 맞을 수도 있어요.
모비즌 하면 렉이 별로 안 걸리는데 모비즌은
나 완전 렉. 근데 이게 더 나은데? 근데 모비즌 얼굴도 못 돌려.
지금 이걸 렉 걸리는.
초반에 렉 안 걸리다 갑자기 렉이 걸려요. 참나무 캐는 게 나을 텐데.
일단 각자 30개씩 캐고 그거 광물이나 뭐 그런 거 캐면 될 것 같아요.
오, 렉.
근데 이게 쉬움이라서 잠깐만.
쉬움 바꿨어요?
쉬움 맞다.
쉬움이라서 밤 되기 전에 다 그거 해야 될 텐데.
옛날에는 마크 초보자였을 때 이거 처음 했을 때
맞아요. 쉬움밖에 못하는 줄 알았어요. 참 어이없지만.
어려움밖에 못했는데.
맞아요. 얼음 바꿔.
그래서 맨날 밤에 좀비랑 그런 거 거미 때문에 지금
맞아요. 그런 거 싸우기 전 집부터 지었어요. 집부터. 초보자 때, 마크 처음 할 때.
아니 나무도 덜 캐고 집부터 짓고 밤 될 때까지
맞아요. 광물은 나중에 집 다 지면, 그리고 밤 됐는데 집 못 지면 진짜 벌벌 떨고.
밤 되면 집에서 광물 캐고 그랬죠. 근데 옛날에는 그 뭐지?
아, 렉 걸려서 쭉 빠졌어.
김준혁이라는 저희 동생이 있는데
맞아요. 이름 공개해도 되겠죠. 어머머머머머머. 아, 렉 걸려.
저랑 같이 방송을 했었는데 그땐 방송을 안 하고 했었어요.
맞아요. 그래서 마크 처음 발견한 사람들은, 아니, 마크 그거 만든 사람, 렉 걸려.
진짜 렉이 걸려서. 근데 이게 정품이 아니라서요. 정품이 꽤 비싸더라고요. 그래서 아닌 거 좀 이제 해주세요. 그냥 네이버에서 다운했습니다.
괜찮아요, 괜찮아요. 바꿀 거예요, 바꿀 거예요.
나중에 저희가 기프트 카드나 뭐 그런 생기면은 설마 생길지도 모르니까 기프트 카드 생기면은 뭐지?
무조건!
할 거예요. 근데 원래 저 30개 해야 되는데 지금 거의 44개를 했어요.
감옥이 나오는 그 메카널드에서도 케이크. 렉 걸려.
그러면 저는 일단 여기에다가 합시다. 멀리 쳐다봐야 돼.
혹시라도 저희 목소리가 안 들릴지도 몰라요.
네.
왜냐면 밖에 소리랑 이런 것 때문에.
지금 너무 더워서 좀 창문 열었는데 지금 누르는데도 렉이 걸리네. 조약대 만들지 마삼.
아직 30개는 안 캤어.
그리고 0.11점 아직 그 정식 버전이 안 나와서 베타 버전만 나왔는데 그래서 렉이 좀 걸리더라고요. 그 버그가 있더라고요.
지금
아, 밤되면 어떡하죠?
이거 좀 느린 거 아니 쉬움이야, 쉬움.
좀비랑 그런 거 올 텐데. KP 바꿔. 아, 평화로 바꾸면 안 될까요?
그러니까 평화로움이라고.
아, 그래?
아니 어려움 말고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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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보세요.
어디 있지?
뒤를 돌으세요.
아, 렉 걸려.
근데 혹시라도 방송이 중지되면은 중간에 내용 저희가 모르고 방송을 계속 되는 줄 알고 계속 하면은 방송이 중간에 잘릴 수 있거든요.
<laughs> 진짜 <laughs> 망할.
그런 점은 그 뭐지?
<coughs>
그 러브 고양이님 방송을 보시면 될 것 같아요.
근데 혹시라도 둘 다 끊기면 진짜 망한.
네, 그러면 중간에 그냥 저희가 편집을 했다고 <laughs> 생각을 하면서 그냥 보셔도 될 것 같아요.
<laughs> 네.
근데 이게 중간에 끊기면 진짜.
짜증. 이제 뭐하지?
이제 제가 광물을 캐고 올게요.
네, 저는 대충 집을 짓도록 하겠습니다.
곡괭이 만들고 올게요.
나무는 충분한 것 같으니까 이 정도면.
근데 물건은 광물 캘 때 절대로 나무 같은 거 그런 거 절대로 들고 다니면 안 돼요.
뭐, 어머. 에?
돌 같은 거 그런 것만 들고 다녀야지. 그럼 이거 다 잃어버려요. 아니 근데 용암 진짜.
그러니까 나무는 조금만. 아, 진짜 용암에 다이아 곡괭이 빠뜨려. 근데 그런 적은 없어요.
그러니까요.
어? 나 그릇 왜 만들어?
나무.
낭비를 했어. 안 돼. 버려. 아니야.
어차피
근데 쓸 일이 올 거예요. 버섯, 이제 버섯도 많은 것 같은데 저기 버섯.
왜 이렇게 렉이.
저걸 버섯 스프 만들어 먹으면 되죠. 어때요? 긍정적으로 생각하는. 그죠?
어차피 생각 따르면은 버섯 스프나 뭐 음식 만들어야 돼.
이 나무가 천준데 뭐 그까지 거 갖고 뭐 화낼 일은 아니겠죠.
음식 만들고 있으니까 아닌 거죠. 올라가. 지금 가장 중요한 게 지금 토치랑 그런 게가 그런 거 같아.
어머, 렉 걸려. 석탄을 빨리빨리 캐서 집이 어둡지 않게 불을.
아, 나 진짜
렉이 너무 심해.
큰일이다.
방송하고 있는 거 맞지?
응. 아니 근데 지금 렉 때문에 지금 광물을 캐나 뭘 하나 다 렉 걸려서.
닭은 언제 잡았대?
<laughs> 아까 초반에 잡았어요.
<laughs>
제 영상에도 찍혀 있을 거예요, 아마.
아마도 찍혀 있을 거야.
닭 잡아. 아이고, 나무 하나하나 가까우니까 나무
근데 신기하게 남 곡괭이를 만들다 말다 갑자기 렉이 사라졌어.
걸려. 난 아직 렉 걸려.
지금 화로부터 만들게요.
집은 좀 넓게 해서
어? 뭔가 본 것 같은데? 돌인가?
아, 렉 걸려.
아니, 뭔가를 본 것 같은데.
이거 방송 하나 한다고 이렇게 렉이 심하게 걸릴 줄 몰랐는데.
예, 이거 막 보시는 분들, 렉 죄송합니다. 그리고 이 동영상은 개인 걸로 다 올라가니까,
유튜브에도 올라가요.
네, 유튜브에 올라가니까, 네.
게임캐스트에도 올릴 거예요.
저는 게임캐스트에 안 올리고 러브고양이나 게임캐스트에 올리고 저는 유튜브에 올릴게요.
네. 게임캐스트.
러브고양이님은 유튜브에도 올리고 둘 다 올릴 거고요. 이거 편집해서 나가는 거고요. 어떤 동영상은 편집을 다시 넣어요.
<clears throat> 전 아직 초등학생이라서 그 아프리카나 이런 걸로 생방송으로도 찍을 수 있는데, 하지만 로그인은 하려면